홈플러스, 이마트, 코스트코, 이케아, 지에스몰, 신세계 같은 티비홈쇼핑은 우리가 일상적인 생활용품을 손쉽게 구하는 대표적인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이야 손쉽게 물건값을 비교해가며 온라인, 오프라인 골라가며 물건을 살 수 있는 반면 나이 든 사람들은 카드 결제하고 주소를 넣고 하는 일이 너무 복잡해 젊은 사람들 도움 없이 물건 사는 것이 어려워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팝나무 플랫폼 쇼핑몰은 어떻게 하면 필요한 물건을 간편하게 구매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을까? 이 모든 것을 보완해 아주 쉽게 물건을 사고 집으로 배송되는 아주 편한 시스템으로 만들어졌으며, 특히 회원가입이 공짜라서 돈 한 푼 들지 않는 데다 물건을 사지 않아도 회원 모두에게 바로바로 매일 즉시 현금으로 드리는 혜택까지 있다고 합니다. 더구나 친구가 물건을 사면 마치 내가 쇼핑몰 주인인 양 이익금을 즉시 나에게 주는 대박 시스템이라서 이건 가입 안 하면 무조건 손해라 할 수 있습니다. 시중에 없는 물건이라면 물건값에서 이윤을 붙여 돈을 준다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일반 마트에 있는 물건이니 가격을 비교해서 구매하면 되고, 만일 비싸면 구매하지 않으면 그만이니 정말 놀라운 일이라 하겠습니다. 그렇게 가격을 비교해보고 꼭 필요해서 물건을 샀는데 혜택으로 돌아오는 서비스까지 주는 쇼핑몰이며, 본인을 통해 가입한 친구, 가족, 지인들이 물건을 사던 안 사던 매일 돈이 나오고 물건을 사면 돈을 더 많이 주는 이팝나무 플랫폼에 가입하시고자 하는 회원님들께서는 가입은 무료이나 나중에 물건을 구매할 때 발생한 돈을 주기 위해선 추천한 사람이 반드시 있어야 하므로 추천인 아이디는 반드시 적어주셔야 합니다. 식자재 도매마트인 만큼 요식업 하시는 소상공인분들이 많이 애용하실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하여 특별히 본인 점포 홍보 영상을 회사에서 무료로 제작하고 유튜브 등에 올려준다고 하니 가입을 서두르셔야 하며, 이웃 식당에도 알려 가입을 시키면 그들의 매출이 내 수입으로 들어오니까 많이 가입시키면 시킬수록 높은 수익이 예상되오니 영상 상단에 적혀있는 연락처로 상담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물건을 사지 않아도 무료 가입만 해두면 매일매일 돈이 나오는 이팝나무 쇼핑몰 회원 가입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회원 가입을 위해서는 몇 가지 절차가 필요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잘 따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팝나무 쇼핑몰에 회원을 가입하기 위해서는 쇼핑몰에 접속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약관 동의 후 회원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팝나무 쇼핑몰 홈페이지로 이동합니다.
홈페이지 접속 방법은 인터넷 피씨의 경우 메뉴 상단 주소창에 이팝나무샵을 입력하신 후에 엔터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폰 모바일인 경우에도 메뉴 상단 주소창에 이팝나무샵을 입력하신 후 이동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홈페이지 접속 후 상단 메뉴에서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이동 화면에서 중앙에 있는 검정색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그 다음은 약관동의 전체 체크 후에 다음 단계 검정색 버튼을 클릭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회원정보 입력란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회원정보 입력란에서 빨간색 체크 표시는 모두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아이디는 영문과 숫자 조합으로 여섯 자 이상이어야 합니다. 아이디는 추천인으로 사용하야 함으로 쉽고 외우기 편한 것으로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비밀번호는 영문과 특수문자, 숫자 조합 두 개 이상으로 십이, 십 자 내외로 설정해야 합니다. 이름은 실명을 기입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나중에 예치금을 수령할 때 확인이 필요합니다. 입력을 다 완료했다면 맨 밑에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회원가입 후 로그인 상태에서 상단 메뉴에 있는 마이페이지를 클릭해 줍니다. 마이페이지에서는 예치금 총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치금은 언제든지 출금할 수 있는 돈입니다.